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십사 구 전용, 노지 전용, 하우스 전용 포트 고추모종입니다. 음, 현재는 사 분지째 예, 벌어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음, 곁가지는 어, 최대한 빨리 따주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역시나 예, 아마도 비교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따면 바로 그 다음 날도 확인이 육안으로 대가 굉장히 좀 튼실해졌다, 아, 굵어졌다, 어, 어, 예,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반드시 예, 곁가지는 일찍 따주시는 게 좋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쪽에 Y자로 벌어지는 부분에서 어, 어, 곁가지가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여기 있죠? 요, 요거하고 요 뒤에 거. 그래서 처음에는 이 분지로 시작하지만, 처음에는 이 분지로 시작하지만 자라면서 어, 요게, 예, 가지로서 역할을 충분히 해서 어, 사 분지가 됩니다. 아, 사 분지가 돼요. 어, 이거는 키포인트니까요. 어, 혹시 이십사 구 처음 그 분양받아서 심으신 분들은 반드시 얘는 놔두셔야 됩니다. 얘하고 예, 얘하고 얘 Y자로 벌어지는 부분에서 나오는, 음, 그 가지는, 어, 다분지가 되는 가지니까 그냥 놔두시기를, 예, 당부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위에 보시면, 아, 두 번째 보시겠습니다. 예, 이게 두 번째 방아다리인데요. 어, 잎이 있고, 어, 꽃이 펴서 이제 수정이 되려고 합니다. 음, 여기에는, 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것처럼 숨어있는 곁가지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해서 여기도 아마 세력이 좋은 것들은 올라와서 가지가 두 개지만 나중에, 에, 가지가 세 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삼 분지로 자라게 되겠죠. 예, 이것도 키포인트니까요. 이 위로 방아다리 위쪽으로 나와 있는 이 잎부터는 따지 마십시오. 그냥 관찰만 하세요. 정말로, 어, 두 가지로 시작해서 세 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나중에, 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어, 폭풍 성장을 하게 되면 그러면 예, 아, 분지가 두 개를 시작해서 세 개가 된다. 아, 굉장한 이득이겠죠. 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 이 첫 번째 에, 방아다리에서 나오는 요거 수정이 됐지만 이 끝부분이 약간 노란데요. 얘는 예, 얘 스스로 떨어질 겁니다. 아, 이렇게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워낙에 아침 기온이 차기 때문에. 그러니 떨어진다고 너무 조바심 갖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아, 달 수 있는 온도, 평균 온도가 되면 그러면 괜찮아집니다. 예, 단 것도 있고 아마 첫 번째 방아들에서 어, 떨어지는 것도 있고 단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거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얘네 스스로, 나무 스스로 어, 조건이 안 맞으면 자기 스스로 온도에 감응해서 떨어뜨리거나 혹은 음, 달거나 그렇게 에, 스스로 결정을 합니다. 아, 그거는 예, 사람이 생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흔히 그냥 지켜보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음, 굉장히 이제, 이제부터는 말씀드렸다시피 폭풍 성장을 할 겁니다. 아, 흔히, 흔히 그냥 지켜보시는 것도 아주 쏠쏠한 재미가 있을 거고요. 음, 자라면서, 어, 자라면서 여기 진눈물이 보이는데요. 예, 자라면서 위 윗부분만 확인하시면 그래도 나아요. 왜냐하면, 어, 하루 이틀, 하루새 혹은 이틀새, 며칠째 자라면 요 잎에 새순 나오는 부분이 연녹색이고요. 나머지 잎들은, 음, 거름을 먹으면서 진한 녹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나 얘네들은 안에 있는 잎들은 연한 녹색이 됩니다. 이렇게 약간 연하죠. 예, 이것은 그 며칠 사이에 이만큼이 또 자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이 연녹색이어서 거름이 없는 거 아니야? 아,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직 저는 추비도 안 줬어요. 예, 예, 흔히 너무 거름 욕심 내지 마시고, 어, 그렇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한 거, 화면에서 보이는 요 곁가지, 요거는 다분지 가지입니다. 예, 요거 이쪽에 요거하고 요 반대편에 있는 거, 그래서 네 가지가 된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또 숨어 있는, 예, 곁가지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개, 두 개, 두 개씩 벌어지지만 워낙에 얘네들이 뿌리 않고 성장세가 좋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서 윗부분에서 어, 두 개가, 아, 요 순이 나오면서, 요 순이 나오면서 세 개, 여기 세 개, 여기도 세 개, 여기도 세 개, 이렇게 해서 자라기 시작한다. 아, 흔히, 아, 그것도 중점적으로, 예, 중점적으로, 음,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이십사 구는, 예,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사십구 도, 예, 사십구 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제가 다시 또 사십구 자리에 앉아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모종은 사십구 포트 모종입니다. 대가 굉장히 왜소하죠. 그리고 방아다리 벌어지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에, 어, 사카다코리아에서 나오는 신품종, 어, 번호 숫자가 매겨져 있는데 일삼칠 같아요. 예, 요거고, 어, 얘는, 아, 얘도 아마도, 어, 이거 지금 제가 자라는 걸로 봐서는 얘도 눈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야, 자, 다분지 가지가, 자, 이렇습니다. 요게 또 다분지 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게, 요게 다분지 가지예요. 해서, 음, 해서, 음, 다분지 가지는 놔두시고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만, 음, 정리합니다. 아, 새순 그 곁가지를 정리하는데요. 야, 얘는 특이하게도, 예, 여기서 나오고 또 여기서 삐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에서도 옆에서 보면 삐지고 있어요. 제가 체력, 기초 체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예, 예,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숨어있는 곁가지, 여기뿐만이 아니라 그냥 마디, 잎이 달려있는 곳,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더하겠죠. 예, 이 밑에 방아다리 밑으로 곁가지가 나오듯이 위에도 곁가지가 숨어있는 곁가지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아, 그러나 이게 다 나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체력적으로 아주 우수하거나, 아, 아주 좋으면 이런 것들이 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해서, 해서 모종을 정말로 잘 사셔야 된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나온 곁가지 크기로 봐서는, 저 숨어있는, 예, 다분지 가지로 봐서는 얘 역시나, 아, 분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당겨 보면, 예, 바로 요 순, 여기 요게 곁가지입니다. 아, 요게 가지입니다. 다분지 가지 보이시죠? 예, 요게 또 다분지 가지. 이쪽에 보시면, 예, 요게, 요것도 다분지 가지입니다. 아, 이렇게 다분지 가지로, 가지가, 아, 형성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오십구 같은 경우에는 보기는 했지만, 보기는 했지만, 아, 그렇게 썩, 어, 어, 아주 눈에 띄게, 에, 보지는 못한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어, 얘도, 얘도 다분지 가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얘는 아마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뿌리 양이, 뿌리 양이, 에, 이십사 구에 비해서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아마도, 어, 채, 과가 달리기 시작하면 이제 체력 이 부분에서 좀, 음, 딸리지 않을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만 달린다 그러면 세 번째까지만 다분지 가지가 나오고 그 이후부터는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것은, 음, 체력적인 한계, 체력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이렇듯, 이렇듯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다분지는 인위적으로 곁가지 밑에를, 어, 순을 자르거나 곁가지 두세 개를 받아서, 어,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 곁가지 농법이겠죠. 만약에 다분지 이 그 방아다리 밑으로 해서 한다면 곁가지 농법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 모종을 잘 사시면 이렇게, 에, 이렇게, 에, 가만히 있어도, 어, 가만히 있어도 안 보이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몰랐던, 기존에 몰랐던 부분도, 어, 알 수 있게 되고요. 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음, 모종 구입이, 에, 모종 보는 안목이 굉장히 좀 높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높아져야 되고요. 그래야 고생을 덜 하니까요. 자, 지금, 지금 아마도 하우스 저 아랫역은 여기보다 중부지방 여기보다 온도가 더 높고 따뜻하기 때문에 이미 이십, 에, 이십사 구뿐만 아니라 사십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에, 에, 부직포 터널이 하거나 비닐 터널을 했을 경우에는 이게 더 저희보다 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예. 그것은 다분지 가지니까요. 얘를 비롯해서 중간에서 나오는 가지 두 개, 두 개가 세 개, 세 개로 변한다라는 그 다분지 가지, 예, 요것도 중점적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도, 아, 올해 한 해 농사, 아, 정말 귀중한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될 겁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제, 에, 심으실 분들은 거의 다 심었고요. 에, 그러신 것 같은데요. 음, 너무 거름 욕심 많이 내지 마시고, 어, 기본적인 것만 잘 하셨으면 아마도, 에, 아마도 얘네들이 먼저 알아보고, 에, 에, 수월하게, 에, 고추 농사를 짓고, 뭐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예, 덜 주고, 어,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농사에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음, 자, 이제 모내기 철이라, 예, 이제 논으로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아, 여하튼, 어, 한 해 오늘 아직 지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입니다. 아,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고 가을 추수까지 끝나봐야, 아, 모종이 어떻다, 좋다, 나쁘다 이게 판가름 짓는데요. 음, 혹시 그 배송 과정이나 문의 과정에서, 음, 예, 본의 아니게, 예, 본의 아니게, 어, 오해가 있거나, 아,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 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요.
음, 좀 더 내년에는 좀 더 좀 양을 좀 많이 해서, 예, 에, 정말로 고추 모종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어, 그분들 위해서 어, 최대한 에, 우량 모종을 만들어서 공급하고자 합니다. 음, 아마도 올해부터는 이제 선예약제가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예, 흔히 에, 김장 배추 모종을 비롯해서 음, 가을 양파까지도 어, 그렇게 선예약으로 어, 시작을 해볼까 하니, 예, 음, 어, 모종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음, 저희 모종을 한번 어, 생각해 보시고 심어 보시면 그러면 음, 많이 많이 다르다 라는 것을 몸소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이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